자, 근저당보다 먼저 있는 지역권이 있죠? 그렇죠. 이 소유자는 빼더라도 근저당보다 먼저 있는 지역권이 있습니다. 이렇게 따라가 보니까 소멸 여부에 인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인수라고 나와 있는데 저 지역권을 인수하면 일반적인 책에 나온 얘기들은 아, 이 땅을 사용할 수가 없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역권은 1번지와 2번지 모두 다 설정합니다. 얘는 얘한테 사용하게끔 하는 권리, 이거를 지역권을 설정하는 거고, 얘는 사용하는 권리를 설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구분을 어떻게 하느냐? 지역권 해놓고 뭐라고 써있냐면 얘는 요역지라고 써놓고 얘는 승역지라고 써놓습니다. 자, 결론 바로 갈까요? 승역지 지역권은 인수하면 최악입니다. 요역지 지역권은 인수해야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즉, 지역권 인수해야 된다. 맞습니다. 맞지만 요역지 지역권은 인수하면 플러스 알파, 승역지 지역권을 인수하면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온 저 물건이 요역지인가요? 승역지인가요? 요역지죠? 요역지 지역권이죠? 즉, 남의 부동산을 내가 쓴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기 자세히 읽어보면 옆에 다른 번지를 쓰고 있다는 내용도 나옵니다. 저 번지가 경매가 나왔느냐? 경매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경매 나온 땅이 이건데 얘를 꽁으로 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거꾸로 지역권이 후순위라면, 요역지 지역권이 후순위라면 여러분들한테는 플러스 알파는 없다. 즉, 인수해야 좋은 게 나쁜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역권을 찾습니다. 뭐만? 요역지만. 이해 가시죠? 자, 어떤 것들은 내 땅은 요만한데 승역지가 이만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 30년 이렇게 설정해 놓았다면 오늘 낙찰 받고 그 땅을 어마어마하게 싸게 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더 나아가서 이제 한 단계 나아간다면 30년 동안 못 쓰는 땅을 누가 뭐 제값에 팔거나 아니면 그렇게 협상하기가 편하겠죠. 따라서 요역지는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좋은 인수 대상이기에 여러분들은 지역권을 찾을 때는 당연히 눌러볼 테고, 저렇게 요역지 지역권이 인수라고 나와 있다면 오 thank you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지역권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